X 플러스 A. 이게
완전 왼쪽으로
저기서
그래, 평행이동으로 풀어도 되겠다.
아, 생각이 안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A랑 마3 정도인데, 아, 그럼 알파가 0보다 작으면 이게 두 개가 생기고 알파가 0보다 크면
무슨 문제 생각해?
얘가 A인 중에 뭔지 모르는데.
여기서 근데 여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대신에, 그러니까 봐봐, 알파가 마3보다 큰데 만약 알파가 0보다 작으면 일단 여기서 이렇게 돼서 안 되지.
양수를 했잖아.
그리고 알파가 0보다 크면
다른 거
이거 먼저 하시. 87번 했어?
아, 왼쪽 그래프잖아.
오, 왜?
알파 마3 그래프는 오른쪽 그래프는
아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80 풀었어? 야, 87번에 왜 2번이냐?
알파에다가 플러스 3보다 여기 하나, 그리고 마이너스 A, 그리고 마3이었는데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B가 3보다 크니까 여기 하나 더 생기니까 3개.
아니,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그냥 바꿔치기 하는. 주요.
아, 내가 말 너무 빨리 했다.
아, 그죠. 야, 안 할게, 그죠? 그러니까 이거죠. X가 아, 선생님 문제 체크 잘못했네. 얘가 연속이니까 뭐겠어요?
일단 3개 생겨.
이거죠? 됐다. 넘어갈게. 미안.
다음번에 정리할 때
내가 너네를 너무 그치?
내려가야지 뭐.
과소평가했어. 자, 쭉 보시고요. 자, 뒤로 넘어가시죠.
제가 90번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얘들아, 혹시 88번은 어땠어? 88번.
88번이요?
88번 괜찮았어?
이거 풀어봤던 것 같은데.
88번. 88번 푸세요. 시간 드릴게. 88번. Let's go. 자, 여기 잠깐 멈추고. 나와요. 나와요. 자, 일단은 얘들아 봐봐. 자, 여기서 문제에서는 다음과 같은 y는 x제곱 2의 점 중에서 y는 t 2tx-1에서 만나는 점의 거리가 최소다. 얘들아, 이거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때 했죠? 이거 있고 직선이 하나 있었을 때, 야, 점이 여기 P가 이렇게 있어. 최소가 되는 점이 어디야? 얘랑 평행일 때 얘가 뭐? 접하는 선에서의 접점이 여기 있을 때가 최소인 거리인 거 맞지? 그지? 인정? 자, 요 개념 하나로 문제를 푸는 거니까 얘가 얼마겠어요? 접하죠? 뭐 쓸래? 첫 번째 뭐? 미분해 2x는 얼마겠어? 2t. 괜찮죠? 그럼 x는 얼마야?
D
t. Good. 그럼 P점에 P점 맞니?
네.
네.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점 P는 얼마? T, T제곱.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죠? T, T제곱. 자, 그 다음 어디 지나가요?
좀
원점 지나가면서 잠깐만요. OP. 자, OP잖아. 그러면 두 번째 뭐 있어? OP 직선이라 직방 만들어야 되는 거 맞죠? 어? OP 직방 만들면 기울기 얼마야?
T
TX 이렇게 되는 거 맞잖아. 이렇게. 아, 이 직선, 요 직선이 y는 얼마야? TX라고 얘들아. 아, 됐지? TX. 자, 그 다음 또 누구랑 구해야 돼? Q점의 좌표 구해야 돼? 아, 구했잖아. Q점의 좌표 얼마야? 누구랑 만나야 돼? 이게 TX랑 y는 얼마야? 2TX 마이너스 1하고 만나는 교점인 거 맞잖아. 그래서 교점 x는 좀 구해줄래요? 얼마 나오냐 이거?
T
t분의 1. 그래서 t분의 1 나온다. 그래서 y는 그때 y는 얼마 나와?
1
1 나온다. 그래서 Q점의 좌표는 얼마? t분의 1, 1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가시면 된다고. 자, 원래는 선생님 첫 번째 풀이는 뭘로 했냐면 판별식 썼는데 쓰지 말자. 접선의 방정식 했으니까. 그래서 2PQ 이렇게 해서 PQ 선분의 길이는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되겠죠. 길이 말고 괜찮아?
정말 기억.
됐어. 자, PQ 선분의 길이는 자, 끝까지 계산해보자. 얼마겠어요? 자, 루트 가보시고, 자, t에서 t 마이너스 t분의 1에 얼마겠어? 제곱이 될 거고, 자, 여기서 요 녀석을 제곱을 빼는 거니까 얼마겠어? t제곱 마이너스 1에 얼마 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이게 PQ라. 자, 그 다음 limit t가 1로 갔을 때 쭉 가자. 얼마겠어? 1 마이너스 t. 자, 1 마이너스 t가 되고요. 자, 루트에 여기서 요거 구하는 거죠. 여기는 자, t제곱이 되고 얘는 얼마겠어? 얘는 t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이 녀석의 제곱, 이 녀석의 제곱이죠. 플러스 얼마? t 마이너스 1에 제곱이 된다. 그래서 limit t가 1 플러스니? 아, 1 마이너스로 가네. 얘가 얼마겠어? 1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죠.
저 위에 거 뒤에 있는 t-1 t 제곱 마이너스 1.
t제곱 마이너스 1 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요 녀석 공통으로 빼니까 절대값에 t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가면 되겠지, 맞죠? 그 다음에 곱하기 얼마겠어? 저 루트에 얼마? t 제곱분의 1이 되고 플러스 얼마? 1이 된다라는 거지. 됐지요? 요거 약분 t가 1 마이너스다 얘들아. 맞지요? 그러니까 t가 1보다 작은 거니까 요거 정리 잘 해주시면 돼. 아니, t제곱 마이너스 1이나 1 마이너스 t제곱이나 똑같다. 내용 정리 해두시면 되겠죠. 약분하시면 답이 나오니까. 자, 답이 2 루트 2가 답입니다. 자, 됐고요. 넘어갑시다. 얘들아, 그 다음에 90번 푸세요. 90번.
90번 보세요. 90번. 그래서 아까 전에 내가 이걸 한다는 게 내가 잘못 체크했어요. 아까 전에. 90번 하세요. 90번.
근데 이거 했던 거 아니에요?
네, 이거 별표 하시고 빨리 하세요. 아이, 한 거 많아.
케이스.
자, 여기서 자, 보자. 선생님 보자. 자, 여기서 이게 2023년 9월달 평가원 문제인데 잘 봐. 자, 피곤한 거 알아. 나도. 그래도 할 건 하자. 시험 기간이니까. 자, 일단은 봐봐. 자, fx는 3차 함수라고 나왔고 당연히 3차 함수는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 함수 맞죠? 자, 거기서 gx라는 거는 x, 오씨 뭐야 이거. Fx가 0이 아니면 이 식을 쓰는 거고 fx가 0이면 3을 써야 되는 상황인 거야. 결국에는 경우함수라는 거야. 그런데 문제가 얘들아 여기가 하이라이트인 거야. 여기 봐요. 여기가. 얘가 하이라이트인 거야. 얘가. 현서야, 너 x가 3에 가까워져 가는 거잖아. 맞죠? 근데 gx는 연속이라고 말을 했거든. Gx는 봐봐. 여기 뭐라고 나왔어? Gx는 연속이라는 말이 없잖아.
네.
GX는 연속이라는 말이 없네요. 그죠? fx만 연속인 거고. 됐죠? 그러면 여러분 잘 봐요. 어떻게 됩니까? 너네 얘들아 이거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쓰면 어떻게 이게 뭔 뜻이야? 이게 뭔 뜻이야?
연속이다.
그렇지. x는 3에서 연속이라는 뜻인 거야. 실제로는. 맞죠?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런데 현서야 여기다가 내가 빼기 1을 했어.
네. 네.
그럼 연속이겠니?
아니요.
그렇지. 그러므로 x는 3에서 불연속이다라는 걸 우리가 보여준 거라고. 얘가 연속일 수 없다고요. 맞지요? 그래서 x는 3에서 불연속.
아, x는 3에서 불연속이구나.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우리 가야 돼. 뭘 가야 될까? gx를 우리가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자, 봐봐. G3을 한번 구해볼까? G3 불연속이야. G3. 자, GX 얘들아, GX는 두 가지니까 fx분의 x 플러스 3이 되고 여기서 fx가 되고 플러스 1이 되고 이렇게. 자, 여기서는 fx가 얼마겠어? 얘가 0이 아닌 경우야. 그럼 우리는 3을 조사해야 되니까 x는 3을 조사를 한번 여기를 조사를 하자고. 불연속이 되게끔. 3을 조사를 할 때 여기다가 limit x가 3으로 갔다고 치자고요. 되죠? 여기선 fx가 0이 1 때라는 거죠. 그치? 응. 그러면 이게 케이스가 두 가지 나오니까 가자 그냥 바로. 자, 여기서는 이때는 f3이 0이 아닐 때를 한번 해보자는 거야. 다시 뭐라고요? f3이 0이 아닌 경우. 응. 얘들아, f3이 0이 아니잖아. 그럼 잘 봐. 니네 limit x가 3으로 갔을 때 fx는 뭐가 아니어야 돼? 얘도 0이 아니어야지.
네.
이유는 뭐야? fx는 연속이거든? 얘네 둘이는 세트야.
네,
따라서 가. 오케이. 아, 얘도 0이 아니다라는 걸 체크할 수 있겠네. 아, 되지요? 그러면 내가 여기는 G 봐봐. 뭘 비교를 해야 되냐면 G3-1인 거야. G3-1이라고. 그럼 봐봐. G3은 어디에다 써야 돼? 만약에 fx 0, F3이 0이 아니잖아. 그럼 여기다 넣어야 된다고. 그럼 여기 뭐가 나와야 돼?
그러면 또 그대로 나오고
정확하게 F3, F6 곱하기 얼마겠어?
3 플러스 1.
그렇지. F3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더하기 얼마? 아니 뭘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지.
마이너스
네.
근데 얘들아, 얘는 얘랑 똑같죠?
0. 근데
얘가 넘어가면 얘랑 지워진다고. 어떻게 돼버려?
모수.
모수.
그렇지. 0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얘는 여기서 모순이 나온다고 이렇게. 아씨, F3이 0이 되면 0이 아니다라는 말이 안 맞네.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겠어? F3이 뭐일 때?
0
그렇지. 그때를 우리가 조사하는 거야. 됐죠? <laughs> 아, 또 힘들다잉. 이제 F3이 뭐인 경우? 0인 경우. 자, 여기 저 지웁니다. 아니, 논리적 전개를 완벽하게 하고 넘어가라고. 이거 중간에 멈추지 말고. 자, 지울게.
그러면 F3이, 자, 여기서 두 번째야. F3이 0인 경우야. 그럼 여러분 잘 봐라. 그러면 limit x가 3으로 갔을 때 이거 fx 얼마냐?
0
아, fx는 연속이니까 얘도 0인 거야, 얘들아. 맞지요? 그러면 f3이 0이야. 그러면 봐봐. limit x가 3으로 갔을 때 여러분 잘 봐야 돼요. gx가 되는 거는 g3-1인데 여기에다가 넣을 건데 x가 3에 가까워져 가는 거는 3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limit x가 3으로 갔을 때 뭐분의? Fx분의 누구야? Fx 플러스 3 곱하기 여기서 fx 플러스 2 되는 거 맞죠?
네.
그러면 자, 다시 g3이 얼마야?
3
F3이 0이니까 그렇지. 0일 때 딱 3이란 거야. 그럼 3 빼기 1은 얼마야?
2
그렇지, 2라고 이렇게 됐어요? 근데 우리는 x가 3으로 갈 때 여기가 f3이죠? 이거 무슨 꼴이야?
0
그렇지, 음꼴이죠. 0분의 0꼴이죠. 됐다. 자, 0분의 0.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뭐겠어? F3이 얼마여야 돼? 0 나왔잖아, 그죠? 그러면 x가 3 나왔으니까 이게 F3 나온 거 맞아요? 얘 얼마니? 0 플러스 1이니까 얘 얼마야?
1
1
얘가 1로 수렴한다고. 근데 얘도 음꼴이어야 되잖아. 그럼 이게 얘가 누구야?
0
x가 3으로 가는 거니까 F6이죠. 그 F6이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야?
0
0
그렇지. 그러니까 F6도 얼마겠어? 0이다라는 요 두 가지 뜻을 도출할 수 있다고. 자, 3차함수에서 근 몇 개 구했어?
2
3차에서 근 2개 구했어. 그러면 자, 여기서 가보죠.
오야
자, 세 번째 식인가? Limit fx는 최고차항의 계수 1이니까 우성아 어떻게 되니? X 빼기 3, x 빼기 6 가고 나머지 x 빼기 알파 하나 가자고. 됐디? 아, 됐디가 아니고 됐지. <laughs> 자, <laughs> 졸라 귀엽게 발음이 됐어요. 미안해요. 자, 요 녀석은 limit x가 어디로 가겠어? 요 식에 너 나오라고. 3으로 가고. 자, 이렇게 가죠. 요 밑에 거 좀 지울게. 여기가 x 빼기 3, x 빼기 6, x 빼기 알파가 될 거고요. 자, fx 플러스 3은 x 곱하기 x 빼기 3, x 얼마겠어? 빼기 플러스 3 마이너스 알파죠. 그 다음 여기는 얼마겠어? X 빼기 3, x 빼기 6, 그 다음에 x 빼기 알파 플러스 1 되는 거 같죠? 이렇게 되지? 는 2다. 여러분 분자 분모 뭐 지울 수 있어?
SP
x 빼기 3을 이렇게 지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A
그냥 대입하는 거야. 아, 대입해. 대입하면 뭐 나오냐면 자, 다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3 곱하기 얼마? 3 마이너스 알파가 나올 거고 3 곱하기 얘가 6 마이너스 알파가 나올 거야. 다 식 정리해봐라. 자, 그렇게 되면 어차피 얘들아 3 넣으면 얘는 0 나올 거 아니야. 아, 얘 1만 나오고 그러니까 쉽게 그냥 구할 수 있다고. 됐지? 자, 그 다음 얼마 있어요? 는 2가 되는 거 맞아요? 아이, 크로스해 빨리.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6, 3, 18 마이너스 3알파는 3알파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8이죠. 얼마야? 마이너스 6. 플러스 6알파. 6알파 이렇게 넘어가요. 9알파. 얘는 36 되는 거냐? 알파는 얼마다?
4.
4 됐다. 알파가 4. 그래서 fx를 알파가 요 녀석이 4가 되는 거니까 fx를 추론할 수 있고 나머지 그대로 구할 수 있다. 돼?
네.
예.
됐지? 학교 시험 이번 나오면 나이스하죠. 그러니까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할 거니까 제발 문제 풀이를 외우지 말고 내가 안에서 쓰는 내용 왜 그걸 써야 되는지를 본인이 납득해야 된다니까. 자, 내용 끝났습니다. 자, 뒤에 97번하고 99번 남았거든? 두 문제? 잠깐만 쉬었다.
어, 일단 안 해. 일단 했어. 아, 씨.